하방 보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? 난 오늘 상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내려주지 않을까? 혹시 오늘 하방 보시는 분? 난 오늘 하방을 본다. 내려줄란가? 옳지. 아주 좋아. 진입 아주 잘 될란가? 뭐 매매 별거 있나요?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는 거죠. 해보니까 별거 없더라고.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 돈 버는 거더라. 엄마. 옳지. 달자 아주 잘한다. 열심히 하고 밥 먹자. 여기서 청산. 여기서 한번 나올게요.
매, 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달자 아주 멋져요. 한번 나왔습니다 또. 야, 내가 보니까 우리 은우 오빠도 파생 안 할까요? 은우 오빠가 만약 혹시 이 해외 선물을 하게 된다면 아프리카를 한 번쯤 끼지 않을까? 그럼 한 번쯤 나를 보러 올 텐데. 아니, 파생을 시작한다면 한 번쯤 내 방에 올 수밖에 없을 텐데 날 보러. 혀가 희었, 그거 뭔 말이야, 팬더야? 뭐가 가면 어떡해? 사람 이름 모르는 건데 혹시 지금 보고 있지 않을까? 가수야? 너무 못하더라, 연기를. 내가 매매를 못하는데 방송 키고 매매하는 거랑 똑같은 건가요? 안 해? 맞다고? 근데 나는 가끔 못하고 맨날 사실은 잘하는 사람이잖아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봉골레가, 아! 오늘의 뷰는요. 오늘은 솔직히 내가 지금 잘 모르겠어. 그리고 나는 파생하는 남자 솔직히 만나고 싶지 않아. 다 그러지 않아요? 여러분들도 여자를 만난다면 파생하는 여자는 안 만나고 싶을걸? 사람이기 때문에. 나도 짜증나서 맨날 그러고 있는데 똑같이 그러고 있을 텐데. 아, 근데 솔직히 나는 그냥 그래 좀 재미가 없달까? 별로 뭐 연애해서 뭐해? 그냥 요즘 생각이 그래. 왜냐면 평일에는 매매하느라고 집구석에 있는데 주말 이틀인데 이틀 중 하루는 무조건 달래한테 가야 돼요. 그러면 그 남은 하루는 제가 집에서 쉬어야 됩니다. 그러면 만날 시간이 없어, 남자를. 남자가 생기더라도 별로 흥미가 안 간 이유가 몸이 너무 필요해. 피로하고 귀찮아. 다 그래. 나처럼 아침부터 새벽까지 아침장부터 아침 항생장부터 미장까지 하시는 분들은요, 주말에 잘 아무것도 안 할걸. 그리고 제일 불편한 게 내가 누군가를 소개받았을 때 무슨 일 하세요? 달자님은? 이랬는데 저요? 제 직업은 노름이에요. 이러기에는 조금 그러지 않을까?
자, 전 곧 청산합니다. 슬슬. 대응할게요. 지금부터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서 한번 나올게. 저 여기까지 봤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청산합니다. 지금. 아, 주말에 이런 카톡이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만남 가능? 이래서 내가 꺼지세요. 신고합니다. 이랬어. 카톡 사진에 딸내미 두 명, 딸내미 두 명 사진 카톡 프로필 사진에 걸어놓고 나한테 안녕하세요. 만남 가능? 이래서 내가 꺼지세요. 신고합니다. 이랬습니다. 혹시 지금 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정신 차리세요. 진짜 신고하니까.